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오 BMW M four CS 이천이십육 년형아를 직접 살펴보며 내부, 외부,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리뷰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외관을 보면 이 차는 존재감이 정말 압도적입니다. 카본 파이버로 제작된 roof와 보닛, 전면 splitter와 rear 디퓨저 등이 적용되어 단단하고 경량화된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또한 독특한 yellow 컬러의 DRL 주간주행 등과 세련된 kidney 그릴이 눈을 사로잡는데요. 이 모든 외형적 요소들이 이 차가 단순한 스포츠 쿠페가 아닌 승리를 위해 디자인된 machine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무게 절감 덕분에 민첩성도 더욱 살아났고요. 외부 디자인만으로도 차에 대한 기대감이 무한히 커지는 경험이죠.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내부는 고급스러움과 경량화가 적절히 조화를 이룬 공간이에요. 카본 inlay, 알칸타라 소재 시트, M 버킷 시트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반 좌석 대비 훨씬 더 단단하고 운전자 중심의 감각을 전달해줍니다. 또한 각종 주행 보조 시스템과 디스플레이 구성도 최신 사양으로 나와 있어 일상 속에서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스포츠카라는 느낌이 있어요. 물론 버킷 시트의 견고함 덕분에 장시간 승차감은 조금 타이트할 수 있지만 이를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죠. 다음은 주행 성능입니다. 이 BMW M four 씨에스는 삼 점 영 리터 twin turbo 직렬 육 기통 엔진을 탑재했고 최고 출력은 약 오백오십팔 피 이상, 토크는 약 육백오십일 뉴턴미터까지 발휘합니다. 영에서 백 킬로미터 per hour 가속은 단 삼 점 사 초, 최고속도 역시 전자제한으로 시속 약 삼백이십오까지 도달하죠. 이러한 수치는 단순히 수치에 머무르지 않고 실제 주행 시 몰리는 G포스를 체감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서스펜션 세섭, 샤시 보강, 경량 휠과 브레이크까지 전용으로 설계되어 코너링 능력도 상당히 뛰어나요. 운전자가 steering을 돌리면 이번엔 어디까지 밀어붙일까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그런 감각입니다. 그럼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이 모델의 경우 국내 기준으로는 약 피케이알 칠십삼만 칠천, 미국 달러로 약 이백오십사 만 구백 달러 수준으로 나와 있어요. 물론 국가나 세금 옵션에 따라 변동이 크겠지만 프리미엄 스포츠카로서의 위치는 명확하죠. 이 가격대에서는 단순히 브랜드가 주는 만족감뿐 아니라 실제 주행 경험, 소유감, 그리고 희소성이 함께 따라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를 추천드리는 이유와 함께 놓치면 아쉬운 부분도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추천드리는 이유는 단연 driving의 재미예요. 일상에서 느껴지는 것과 트랙에서 느껴지는 것이 거의 구분되지 않을 만큼의 성능 감각이 인상적입니다. 또한 디자인과 엔지니어링이 모두 M의 철학으로 맞춰져 있어 소유 자체가 특별해져요. 반면 아쉬운 점으로는 가격 대비 유지비나 실사용 시승 차량 대비 타이트한 승차감 등이 있을 수 있어요. 특히 일상 승차감이나 장거리 주행을 자주 한다면 조금은 고민해 볼 요소입니다.